메나미 조조. 메나미 고조. 메나미 고조. 우리가 할 게 없어. 아, 맞다. 일단 음악이 나와야 돼. <laughs> 그치? 하이큐다. 여기 있다! 갑자기 피규어를 산다면? <laughs>
아, 뭐야?
새로 나와. 야, 근데 라인업이 이런데 이거 사는
나도. 뒷면. 아하.
<laughs> 이거 얘가 메인인가 봐.
이거 2탄이래.
<laughs> 야, 이거 2번 거다. 시부야 사변. 이거 하나 사야겠다.
좋은 생각.
좀, 이거 괜찮다.
우와,
그것도. 그것도 이것도 똑같은데 이거는 배지고 이거는 키홀더거든?
뒤에는 뭔데?
똑같아, 라인업.
아, 요렇게 생긴 거네.
나 이거 아!
이런 느낌.
고마워, 너 덕분에.
이런 느낌.
아, 괜찮네. 야, 이거 지리는데?
아니, 난 이거.
아니, 이거 뭔 봐봐. <laughs> 지려.
공산이야.
하나 살게.
어디 들어가?
아, 그치.
좋은
<laughs> 너 살 거야?
오, 약간 엄청나.
그거 뭔데? 아, 이거 카드? 그때 샀던 거?
어.
이거 하나씩 사볼까?
귀여운데? 이건 뭐야?
이 중에 나오는 거거든?
우와.
하나 살까? 이거 온천 이거가 나오면 4개 남았어.
너무 귀여운데?
나 이거 맞아?
이건 뭐야?
이렇게 들어있는 건데 괜찮은 것 같아.
흑백은 아니지?
모르겠어. 근데 라인업이 괜찮아. 이거 샀는데 판다 나오진 않지? <laughs> 아, 이거 하나 일단 사고. 하나 더, 아, 잠깐만. 이렇게 애들이 찝는.
아, 우와.
아, 리코?
난 얘가 제일 좋아.
그럼 이거 나오면 너가 나한테 사.
응.
<laughs> 강매.
난 나쁘지 않은 라인업이라고 봐.
아, 지린다.
괜찮은데? 이거.
나 오늘 많이 나오겠다. 오모차랜드 들어갈까? 아프다. 하이큐. 도라에몽. 무협인이 된 그. 야, 이거 너무 나의 무언가를 자극한.
헐.
맨발이야.
이거는 뭐,
아니, 맨발에 수건.
맨발이야?
이거 봐.
맨발은.
이건 뭐냐?
와, 이거 진짜 너무 상상하다 괜찮다.
아, 근데 진짜 준예다. 그치? 야, 노바라 근데 진짜 이뻐.
그냥
노바라 성격도 좋잖아. 아, 이건 또 뭐지?
잘생겼으니까 잘생겼어.
아, 주술회전이 맞아?
야, 너.
여기서 한번 찾아볼까?
이거 사야겠다.
다 들어있어.
여기 있네. 나 이거 너가 하나 고를래?
판단하면 어떡해.
아, 오늘 진짜 실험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판다 나오면은 진짜 너 대박인 거.
오케이.
다른 의미로 대박. <laughs>
나는 요거.
오케이. 넌 너 건 너가 갖고 있어봐.
오케이, 제발.
이거 뭐야? 우와. 근데? 이거 뭘까? 뭐야? 이거 하나 사야. 이거 뭔가 3D 이렇게 움직이면 바뀌는 렌티큘러인가?
렌티큘러 아니야?
그치?
이거 그거 되는데, 나?
번역?
어.
오, 그렇게까지? <laughs> 이거 하나 사야. 근데 이미 사기로 결정하긴 했어. 이건 또 뭐래니?
아, 이건 요거고.
찍었어?
어.
과연? 아, <laughs> 튀어나온다!
어, 맞네.
그림 동아리, 오, 사야겠다.
맞네, 맞네.
진짜 이런 건 기대 안 하고 골라야 잘 나오더라. 이거! 가자! 재밌어. 가자!
가자. 애니메이트. 얘 보여줘야 돼.
이걸 봐야 해. 야, 이건 솔드아웃이야.
아, 진짜?
야, 근데, 오, 얘 이거 좀 잘 나왔다.
너?
괜찮네.
밑에도 잘 나와.
우와. 이게 카드로 하는 거구나. 어우, 이거다.
파워.
여기서 판매 종료.
올려야 돼.
와, 진격의 거인도 있었구나. 여기 있다.
있는?
오. 근데 이게 지금 없어.
아, 그러네?
그럼 요거 3개 갖고 싶은데 없어. 얼마 안 남았다.
아, 개토만 남았네.
이건 뭐야? 추천? 아이씨. 고르는 거네.
우와, 우와.
와, 랜덤도 되네.
랜덤에 맡길 거야, 너가 해볼 거야?
내가 해볼게.
제발, 제발.
아, 어딨어? 이렇게? <laughs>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 근데 그림 예쁘잖아.
이렇게.
약간 지나. 저기 상품 있지 않아?
괜찮네. 와, 여기부터 여기까지.
방해가 팔고 싶지 않아? 이게 남자야.
너무 많은데? <laughs> 이거 귀엽다. 이거 되게 귀엽네.
미쳤다.
이런 곳이 있었다니.
귀여워.
가져왔어.
칼이 없다며.
칼 대신 얘 데려왔어.
아, 귀여워.
완전 하찮지.
아, 나 공식에서 이런 거 주는 게 너무 부러워.
약간 공식 같지 않은 허접함. <laughs> 근데 공식인 거.
그걸 노린 거잖아.
어.
고조지, 너를 위해서.
알겠어.
고조 아니면 난 요즘에 게토, 노바라까지.
아, 오케이, 볼게요.
야, 너무, 너무 잘생겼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너 잘 골랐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얘 누구지?
토게, 토게.
토게, 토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내가 판다 나오는 거 아니야? 뒷면도 이쁘네, 이거는.
너 예쁘다.
아, 그렇구나.
누구야? 야, 누구야?
마스터, 얘 빌런. 나 얘 잡이라니까? 아, 씨. 오랜만에 본다.
어?
노바라다, 노바라.
어, 누가.
야, 이쁘다.
어?
누구지? 모르겠어. 어, 마키다.
아, 마키, 마키.
나 맨날, 아, 진짜 마키 맨날 나와, 나.
어, 누구야?
잠깐만. 어, 웬일이래? 아, 그니까. 아, 너무 좋다. 간다.
나 이제 뭐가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노바라.
아, 너무 예뻐.
줄까? 오빠, 너 오늘 같이 와줬으니까.
아, 기념으로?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건 이 셋 중 하나 나오면 좋겠다, 진짜. 이 셋 중 하나 나오면. 아, 이런 조그만 거 들어있는, 뭔지도 모르고 샀어.
어, 누구야? 처음 받아.
처음 볼만해. 한 번 나와가지고.
아, 그래?
아, 얘는 쇼크다. 얘는, 아!
어.
이건 뭐야? 이거 그냥 들어있는, 아! 왜 뒷면으로 돼 있어, 얘만? 이거 서프라이즈야, 뭐야?
그니까. 게토다, 게토.
이거 4개나 들어있다. 괜찮다.
괜찮은데, 구성이?
어, 리코 너 줄까? 리코 좋아하잖아.
이런 모습의 리코만 지금 하나 가져가면 약간.
<laughs> 오해받을 것 같아? 알겠어, 알겠어.
약간.
<laughs> 이런 모습. <laughs> 알겠어. 아, 오, 괜찮아.
오.
불쌍한 아이야.
그래?
응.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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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 나왔다.
아, 이게 좋은 건 뒤집혀 있나 봐. 어, 걔도
응. 어, 대박.
이렇게 들어있어? 아, 원래 5개. 어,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아, 진짜 얘 누구야? 얘는? 어?
뭐야, 5개네.
토지, 토지.
어. 이거는 새치인가? 모르겠어. 그냥 이렇게 들어있나 봐. 요 3명. <laughs> 아니, 이거 너무, 이분 너무 핫밥이라서 갖고 싶다.
제발. 황금색.
아, 뒷면이다.
아, 뒷면이네.
과연?
이 친구를 알았어.
아, 침 나와.
오.
아, 이거 위험한 게 좀, 아이고. <laughs> 몇 개 있네.
이 양반 이제
보자고.
가보자고.
예, 잘 물고 있어. 한 번에 다.
야, 핀 배지였구나.
이거 배지야. 이거 보라색이다.
누가, 누가.
얘인가 봐. 마킹,
아니야, 보라색이면
보라색이 아닌가?
고졸 수도 있다고.
<laughs>
내가 말했잖아.
네가 말해서 그래.
대박, 대박, 대박. 야, 예쁘다.
그치?
어.
이건 솔직히 모으고 싶다, 이거.
우와.
이거까지. 예쁘네.
응.
10가지 종류인가 봐. 나는 고조만 있으면 돼. 이거 나오면 진짜 문제가 크다.
아, 저건 쉽지 않은데?
아,
가보자.
이건 뭐야? 뭐지?
응? 응? 이게 뭐야?
아, 이게 세워놓는 건가?
아, 그런가 보다. 스탠드 형식인가?
아,
뭐야?
이거다. 앉아있는, 뭐지? 아, 요거다, 요거. 제일 마지막 거네.
음.
그거 나왔네?
하하. 예쁜데?
이게 튀어나온 3D라고? 어떻게 3D야?
옆으로 해봐.
아, 움직이네, 이거.
그치, 움직이네. 왔다 갔다 하네.
이렇게 세워두는 건가 봐.
음.
<laughs> 모르겠다.
모르겠다.
집 가서 보자. 이거는?
오늘 진짜 가능성 있다.
오늘 진짜 개 좋아.
<laughs>
<laughs> 이거는 너가 귀여워하는 판다도 아니라 줄 수도 없는데?
너무 무서운 판다인데?
이거 나오면 좋겠다. 이건
어? 뭐야, 대박. 다 모였어, 애들. 이거 예쁘다.
오늘 되게 잘 나와. 개 좋은데? 개 좋은데? 개좋은데? 이거 근데 왜 이렇게 얇아?
이게 대체 뭐야?
모르겠어. <laughs> 오늘 고조 몇 개야? 3개야, 4개야, 뭐야?
오늘 그 카드 잃어버린 액땜으로.
<laughs> 아, 그거? 그니까 오늘 솔직히 좋은 거 나왔어야 돼. 잃어버렸어.
그치, 액땜 했는데.
이제 뭐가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
뭐야? 헐, 개 귀여워.
오늘 운 되게 좋네.
헐.
왜 부끄러워하지? 뭔 내용일까?
궁금하네.
아, 이거 3개나 들어있어?
귀여워.
<laughs> 이건 뭐지? <laughs> 아니, 라쿠가 나오다니. 무슨 디오라마 아크릴 스탠드인데 라쿠가 있었어.
얘는 뭐지? 오, 이거 뽑기구나.
아, 야.
사지 아니지?
시사?
시사, 시사.
<laughs> 시사 나와도 오늘은 용서할 수 있다.
응.
오늘 좋은 게 많이 나왔으니까. 어떻게 열어?
어.
야, 내가 뭐 원하는 거 나왔어?
너 오늘 운 진짜 좋다.
이거 카드를 잃어버려서. <laughs> 너도 뭐 갖고 싶으면 카드를.
액땜에서.
나 맨날 구린 것만 나왔어서 믿기지가 않는데?
대박이다. 너무 귀여운데?
5개 중에 지금.
딱 너가 원하는 거 나왔잖아.
아, 애기, 야, 근데 이 주황머리 이거 이타도리 맞아?
어.
야쿠 발견. 아, 이거 반짝반짝하다.
나. 귀엽네. 와, 강철의 연금술이네.
그니까 너 그거 봤다고 하지 않았나?
이게 진짜 재밌.
여기 너가 좋아하는 애가 없다.
리틀 트윈스타.
없어. 시나모롤 이런 애들만. <laughs> 메이메이 어때?
매일매일 봤어. 근데 약간 내 취향인 것 같았는데 그 머리 스타일 게 너무 커.
그지? 이거 주술 천국인데? 잘 왔는데?
우와.
너 이거 사! 뭐야? 이거 사는 거 어때?
근데 병찬이가 안 나와.
가자.
가자. 아까 뽑은 돈 쓰면 되겠다. 뭐야, 이거
<laughs>
귀여우시잖아.
아니, <laughs> 아니, 찌까.
야, 왜 없어?
야, 리틀 트윈스타인지 뭔지는 없어. 어디 있는데?
세상에 나를 없다는
아, 여기 리틀 트윈.
이름 어려워?
아, 뭔가 웃고 있어. 이거 레어야.
아, 모몬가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야, 근데 웃어도 약간 요래.
모몬가 약간 사악해야지 그 맛이.
어머.
개 귀엽네?
그지?
야, 이거 봐.
어머.
야, 개 귀엽네?
저 오늘도 힘드네.
미쳤다. 특히 모몬가 있을 줄 알았어, 나는.
채.
병찬이.
병찬엠?
병찬엠.
오케이, 병찬엠.
병찬엠이랑 시그니처.
그런 게 있어?
응, 다 같이 나온 거 있어. 어?
<laughs> 어, 쟤 이름 뭐더라?
나 이거 없는데.
재수?
재석이, 조재석, 인서가 그만 나와.
아, 재수. <laughs> 아, 재석이. 야, 완짝반짝해. 야, 잘 나왔네.
인석이가 안 나오길 빌어주겠니?
인석이, 어, 오케이.
나 집에 인석이 너무 많거든?
너 지금 나왔지?
어.
<laughs>
인석이,
어, 너 이거 있지 않아?
어, 나 있어.
어.
어, 영중이.
야, 좋네. 야, 너, <laughs> 알겠다.
얌얌이.
나 이거 없어. 야, 빨리 이거 레어야? 야, 오늘 너 잘 나온다, 그치?
어.
이거 진짜 귀여워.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대박인데? 대박이야. 야, 이거 반짝반짝 완전 예쁘다.
너무 행복해. 나 병찬이 없어. 내 집에 있다.
야, 또 나왔어?
집에 있어.
야, 영준이 또 나. 야, 근데 있어도 좋은 거 나오는 게 낫지. 너 인석이 2개 나오는 게 좋아.
나 이거 갖고 공부를 잘한다고.
야, 병찬이! 진정해봐. 정신 차려봐.
나 이거 탐나고 진짜 미친 줄 알았는데.
지금 까서 다 모은 거야, 그러면?
어, 어.
원하는 거?
더 이상 안 나오고 그냥 시그니처만 나온대.
대박이다. 야, 너 이거.
미친 거 아니야? 행복해. 재유.
지진박 이거, 이건 나도 갖고 싶어. 잘 봐, 이게 미친 폭주. 야, 이거 다 잘 나왔어, 너.
그는 농구 그 자체거든.
얘다. 귀여우네.
상현이.
응.
너무 행복해. 오늘 우리 운 좋다.
응.
얘들아, 얘네 집에 3개 있어.
얘 상우 친구인가?
아니, 조영구.
<laughs> 죄송.
주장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laughs> 얘들아, 그만해. 준수!
마지막. 와. 야, 대성공이야, 이 정도면. 그치?
만족, 만족.
축하해.
경찬을 다 모았어.
야, 어떻게 다 모았냐? 대박.
진짜 깔끔하다.
야, 너가 발견해서 왔어. 난 몰랐어.
귀여워. 얘가 나나미. 나나미 젊을 때가 나의 취향.
아. <laughs> 그럼 이거 나오면 너 줘? 아니, 얘 또 나왔으니까 한번 할까? 아니야, 안 할래. 헐, 야, 이거 있다. 시부야.
이거 많이 남았는데? 시부야 가면. 기다려봐. 내가 쳐볼게.
이거 나오면?
어떤 거? 이거? 오는 거야.
아니, 이거 나나미 갖고 싶다.
이게 N이지?
응.
이거 진짜 멋지다.
그치, 게토.
이거 진짜 멋진데? 가격도 나쁘지 않아.
이미 투어, 가자. 내려가?
가자, 가자.
응.
2층도 매장 있대.
일단 밑에 먼저 가볼까?
좋아.
냐고.
미쳤다.
이거, 이 귀여운 거 봐.
나는 이거.
아, 눈 좀 봐.
미쳤어.
대박인데?